건배사를 우리 그 최대 주주이신 김성기 선배님의 한 말씀 듣겠습니다.
고모님의 또 예.
김성기! 한 말씀.
김성기! 김성기! 김성기!
오빠.
김성기!
우리 나날이 활성화돼가고 있는 우리 휘마동 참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?
예.
여기에는 활성화되려면은 우리들 스스로가 많이 자주 참석하고 관심과 격려가 있어야만 이 활성화되지, 그냥 활성화되는 건 아니고, 여기에 덧붙여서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임원진 분들이 각고의 노력을 하고 연락을 하고 또 임원진 회원들한테 관심을 가져주면 더 지금보다 더 활성화되리라 확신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전지훈련에 뭐 지금 2주 남았는데 좀 더 많이 좋은 잔치에 사람들 많이 초대해서 많이 올 수 있도록 또 서로들 다 각자 자기 동기 또는 해서 서로들 연락해서 많이 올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요.
네, 네.
또 한 가지는 지금 요새 새로 신입 회원들이 참 많이 밴드에는 뜨는데 뜬 만큼 나오시는 분이 없는 게 참 너무나 아쉽다.
68에 세 네 분인가 다시 온다.
네, 그래서 그거를 그분들이 언제 한번 나와서 한번 나와보니까 야, 휘마동은 계속 나올 만하다.
뻥. 김정은이처럼 행복한 거죠. 뻥.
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또 그분들을 이끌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뛰고 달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또 조언도 해주고 또 뛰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그렇게 하면 그 사람들이 상당히 아, 이건 앞으로 내가 평생 이 운동해서 건강을 챙기고 오래 살 수 있겠다 하는 그런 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우리가 각자가 우리가 좀 해야 할 일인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좀 더 활성화되려면 그런데 조금 좀 임원진 또는 각자가 친구들 또는 동기들 이렇게 해서 좀 힘써주면 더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